안녕하세요. 저는 경상국립대학교 의과대학에서 근무하는 소아정신과 교수 이철순입니다. 오늘은 우유부단한 청소년을 도와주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부모님들께서 아이들 키우실 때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저희 집에도 청소년 2명이 있는데요. 아이들마다 강점과 약점이 있다 보니 모두 장단점을 가지고 있어서 서로 다른 걱정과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다양한 고민과 걱정 중에 우유부단한 모습에 걱정하실 때가 있을 겁니다. 왜 저걸 결정 못하지? 왜 자꾸 미루고 있지? 자녀의 특정 행동에 대해 걱정이 될 때 그 행동에 따라서 이미 학문적 연구가 잘 되어 있는 분야가 있습니다. 산만함이나 우울, 불안 이런 영역은 연구 결과가 이미 많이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보는 일반 포털 사이트가 아닌 학술 검색 사이트 등에서 정보를 찾을 수 있고 그 정보 내에 원인, 병리적 기준, 경과, 개입 방법 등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찾는 데 익숙하지 않으시거나 일반적 연구 결과보다는 우리 아이의 개별적 상황에 대한 조언이 필요하다면 정신건강 전문가를 찾아가도 이런 정보 근거하에서 도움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잘 연구되어 있는 행동 영역에 포함되지 않는 다른 행동들도 부모님들의 걱정거리가 될 수 있죠. 우유부단함이라든지 꾸물거림이라든지 사실 이런 영역은 학문적 연구가 별로 없습니다. 학문적 연구가 별로 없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아이의 일상에 크게 영향을 주지는 않는다는 의미지만 개별적인 상황에서는 개인에 미치는 영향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접근법은 좀 더 다양한 관점들이 필요한데요. 즉, 발달적 관점이나 행동주의적 관점, 그리고 정신병리 관점 등이 여기에 속합니다. 그럼 우유부단한 행동에 대처하는 세 가지 관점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얘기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방금 방법이 아니라 관점이라고 했는데요. 어떠한 관점을 이해하시면 그 관점에 포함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첫째, 우유부단한 모습이 보이지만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을 때는 발달적 관점에서 이 상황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즉, 학교나 학원에서 또래 관계가 무난하고 학업도 많이 뒤처지지 않는 상황이 사실 대부분일 것입니다. 즉, 활력 있는 일상생활 속에서 우유부단함이 가끔 보이는 경우입니다. 우리가 결정하고 판단하고 일을 실행하는 능력은 뇌의 전두엽이라는 영역의 발달과 같은 생물학적 배경이 필요합니다. 그 발달의 속도는 개인적으로 차이가 있을 수 있어 조금 시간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또한 뇌의 생물학적 성숙과 함께 개인의 경험 유무가 중요합니다. 아이가 평소에 자신 주변의 사소한 것들, 식당에서 음식 고르기라든지 옷을 결정한다든지 이러한 사소한 기회를 가져왔는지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스스로 취향을 알고 결정을 해왔으며 그 결과를 경험하였던 아이들은 선택하는 것에 주저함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반대로 아이를 위한다는 마음으로 주변 어른들이 모든 것을 대신 결정해주는 생활 환경은 아이를 우유부단하게 만들 수 있죠. 선택 사항이 왔을 때 아이에게 의견을 들어보고 큰 문제가 없다면 개인의 의견을 존중해주고 결과에 대해서 스스로 지켜볼 수 있는 경험을 가지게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결과에 따라서 잘 선택하였던 것은 선택한 대로, 잘못 선택한 것은 향후 반복되지 않도록 한다면 아이들은 그런 경험을 통해서 배워나가고 성장해가는 것입니다. 특히 요즘은 아이가 공부만 전념하고 주변의 모든 일들을 어른들이 대신해주는 환경에서 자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 나이가 들어 성인이 되어서야 자신의 일이나 대인관계 등에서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에 대한 고민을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경험한 경우를 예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친구가 의과대학에 졸업하여 대학병원에서 의사로서 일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전까지는 공부만 하면 되니 머리 좋고 시험 잘 치는 그 친구는 승승장구였죠. 하지만 대학병원에서 의사로서 일을 시작하니 교과서에 나오지 않는 업무가 너무 많은 거였습니다. 특히 환자와 보호자와 좋은 관계를 맺고 때로는 상대방의 많은 불평을 들어주면서 이해를 시키기 위해 자세하게 설명하는 것이 그 친구에게는 너무너무 힘들게 느껴졌던 것입니다. 결국 본인이 정말 바라던 인생이 의사로서 삶인지 다시 생각해보고 싶다면서 병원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일상의 사소한 선택 경험이 모여서 결국 자신의 인생이 되어가는 것인데, 그런 경험이 부족했다면 자신의 길이 스스로 원했던 것인지 나중에서야 의문이 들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유부단한 모습이 또래 및 부모와 관계, 학업 진행 등에 지장을 주기 시작할 때, 특히 우유부단함을 통해서 일상에 해야 할 것들에 대한 회피가 시작될 때는 행동주의적 관점이 유용할 수 있습니다. 임상행동 분석이라는 방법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우유부단한 행동을 한 가운데 두고 우유부단함이 나타나는 그 이전 상황들과 우유부단한 행동의 이후 결과를 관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전 상황과 그 이후 결과에 영향을 주어서 가운데 있는 우유부단한 행동의 변화를 시도하는 거죠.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우유부단한 상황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아이에게 꾸중하고 질책하기보다는 그런 행동이 어떤 상황에서 나타나는지 찬찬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언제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지, 누구와 있을 때 그런지, 인생에서 가벼운 결정에서 그런지, 정말 중요한 결정에서 그런지 등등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는 전체 맥락을 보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확인만 해도 그 상황에서 무엇을 도와줄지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습니다. 일단 아이에게는 가벼운 상황과 중요한 상황을 구분할 수 있게 예시를 들어주면서 가르쳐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벼운 상황에서는 무슨 결정을 해도 상관없음을 알려주고, 중요한 결정에서는 언제든 도움을 요청하거나 검색을 할 수 있는 기술들을 가르쳐 줄 수 있겠습니다. 어떤 특정 인물과 있을 때만 우유부단하다면 그 사람과의 관계 문제가 불편해서 그럴 수 있으니 그 부분을 자세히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때로는 결정하기 전에 어떤 걱정이나 과거 기억들이 떠오르는지 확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전에 스스로 결정하여서 좋지 않았던 상황들이 반복되었다면 판단이 조심스러워지면서 우유부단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거의 그때 상황과 지금은 어떻게 다른지 충분히 구분시켜주고 다시 새로운 도전이 얼마나 본인에게 중요한지 얘기해주면서 기꺼이 조금씩 시도하여 그 결과를 같이 보자고 격려해 줄 수 있겠습니다. 결국 결과적으로 스스로 도전하고 결과를 체험함으로써 그 걱정들과 과거 기억들은 조금씩 줄어들 수 있습니다. 반대로 우유부단함을 통해서 선택을 계속 회피한다면 그런 걱정과 이전에 안 좋았던 기억은 지속적으로 따라다닐 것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친구 사귈 때 어릴 적부터 상처를 입었던 아이들은 좀처럼 편하게 친구에게 다가가는 것을 힘들어합니다. 사회적 공포나 회피 증상들이 있어 대인관계에서 소극적이고 수동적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친구의 제안에 우유부단하고 결정하지 못하고 한 걸음 뒤로 물러나 있게 되는 거죠. 그럴 때 아이의 이전 과거 경험과 지금의 상황이 다름을 충분히 설명하고 새롭게 친구를 사귀면서 느껴지는 감정들이 자신의 인생에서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알려주며 조심스럽게 친구에게 다가가도록 격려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한 발짝 용기를 내어 조금씩 앞으로 나아갈 때마다 그 결과를 아이가 어떻게 경험하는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기존 행동을 변화시키는 가장 큰 동력은 자신만의 가치와 자신의 작은 행동들의 결과에 대한 경험들입니다. 이 두 가지를 잘 이용하면 변화가 조금씩 생길 수 있습니다. 때로는 다시 새로운 시도를 해서 좌절이 있더라도 함께 다른 대안들을 만들어 갈 수 있겠습니다. 우유부단한 상황에서 개입을 다시 간단하게 정리하면 걱정하는 특정 상황에서 기술들이 부족한지, 실행하는 데 방해하는 과거 기억이나 다른 걱정이 있는지 살펴보는 것입니다. 기술이 부족하면 기술을 상식선에서 채워주는 것이고, 과거 기억이나 다른 걱정이 있다면 과거와 현재가 다름을 충분히 알려주고 선택의 일부라도 실행을 시켜서 그 결과가 자신의 생각과 다름을 순간순간 경험하게 해주는 것이 아이의 행동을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우유부단한 행동이 나타나는 상황에 대한 개입을 다뤘다면 그 다음은 우유부단한 행동의 결과에 대한 개입이 필요합니다. 우유부단함으로 인하여 결과적으로 얻게 되는 것이 무엇인지 확인이 필요한 거죠. 우유부단한 행동으로 인하여 책임을 회피하거나 불안을 줄이는, 즉 스스로에게 위안이 되는 단기적 결과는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결국 이번에도 결정을 못하는 것에 대한 자괴감이나 스스로에 대한 실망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결과적인 상황에 대해서 아이가 스스로 알게 해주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비슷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요. 우유부단함을 반복함으로써 아이가 스스로 얻는 것과 잃는 것을 같이 찾아보고 그 장단점을 충분히 비교해보는 것도 새로운 변화와 도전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우유부단한 상황과 우유부단한 행동의 결과에 대한 개입을 통해서 우유부단함을 조금이나마 서서히 변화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행동주의적 관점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유부단한 모습이 학업이나 또래 관계 등에서 아이의 일상생활에 심각한 영향을 줄 때는 혹시나 다른 정신병리와 연결되어 있는지 찾아보아야 합니다. 가끔은 다른 정신병리 문제들이 함께 있어 우유부단함이 빙산의 일각처럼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경계성지능, 우울 및 불안 등의 정서장애, 그리고 강박장애 등입니다. 아이가 지능지수 70에서 85 사이의 경계성 지능을 가지고 있다면 모든 상황에서 또래보다 살짝 느리고 미숙하게 보이며 선택하는 상황에서도 자신 없어 하면서 우유부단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우유부단한 특정 상황을 찾아서 결정과 관련된 오해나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아이가 그런 상황을 오해 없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설명해 주는 것이 중요하겠죠. 불안이나 우울 등의 정서장애가 있으면 결정을 미루면서 우유부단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범불안장애나 주요 우울장애 또는 트라우마 경험되는 상황인데요. 이런 경우는 불안, 우울 등의 증상에 의해서 결정하고 판단하는 능력이 압도당하고 있는 상황이므로 우유부단한 문제보다는 이런 불안, 우울, 공포 등의 정서적 문제를 우선 다뤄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불안과 우울에 대한 스트레스 요인을 확인하고 정서적 지지를 해주면서 안정감을 되찾도록 도와주는 것이죠. 강박장애에서도 뭔가를 실행할 때 진행을 방해하게 하는 생각이나 반복하는 행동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우유부단한 것이 그냥 개인적 성향이나 서투름이 아닌 강박장애라는 큰 틀에서 우유부단함이 이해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우유부단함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강박장애라는 틀의 전문적인 접근이 필요하겠습니다. 이런 정신병리를 고려하는 관점은 숨겨진 병리적 행동을 찾고 조기 개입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도 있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 너무 쉽게 이런 관점을 적용한다면 개인의 다양성에 대해서 지나치게 우리가 병리화를 시킨다든지 보호자들이 필요 없는 걱정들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개인적으로 섣불리 판단하시기보다는 소아정신과 의사와 같은 정신건강 전문가와 상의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이야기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유부단한 청소년들을 돕기 위한 세 가지 관점이 있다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아이의 일상에 미치는 영향이나 심한 정도에 따라서 발달적 관점, 행동주의적 관점, 그리고 정신병리와 연결된 관점 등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먼저 발달적 관점은 일상에서 아이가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는 기회들을 충분히 제공하면서 뇌의 생물학적 성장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조금 더 기다려보는 것입니다. 둘째, 행동주의적 관점은 우유부단한 이전 상황과 이후 결과를 찬찬히 살펴보면서 우유부단함이 어떤 상황에서 벌어지는지, 그 결과는 어떻게 나타나는지 확인하여 각각에 대한 개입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전 상황과 이후 결과에 대한 개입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우유부단함이라는 행동에 대한 변화를 시도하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정신병리적 관점은 정신병리와 연결된 우유부단함에 대해서 고려하는 것인데요. 이러한 관점은 소아정신과의사와 같은 정신건강 전문가와 의논하면서 조심스럽게 고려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관점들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게 된다면 우유부단한 자녀를 돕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소아정신과 의사 이철순이었습니다.